안녕하세요. 지구과학 영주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역시나 고지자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지자기 문제가 여러분에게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오늘 수업에서 알려드릴 이것에 대해서만 알면 고지자기에 대해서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마스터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그려져 있는 이 간단한 이 그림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고지자기를 충분히 마스터하실 수 있으니까 오늘 강의를 끝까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 고지자기 운동에 대해서 그리고 선생님이 제시하는 이 꿀팁 그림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 가지 먼저 언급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는 여기 보이는 이 공처럼 구형이죠. 그리고 이 구형, 지구상에서의 이동은 회전이동이다 라는 걸 여러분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뱅글뱅글 공이 돌고 있는데요. 이 공을 만약에 오른쪽 방향에서 이렇게 쳐다본다 라고 하면 이 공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3차원의 이 운동을 2차원으로 한번 살펴보고 그렇게 해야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고 그림을 우리가 실제로 그리기가 편하니까 2차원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지금 왼쪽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아래에서 위쪽 혹은 뭐 위에서 아래 이런 방향으로 우리가 그림을 그리게 되면 회전 운동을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2차원으로 그림을 그릴 때는 이렇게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이러한 방향으로 살펴보는 게 조금 더 쉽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방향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지자기 문제의 기본 원리를 선생님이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보이는 이 그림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지구에 해당하는 큰 원을 하나 그리고요. 그리고 적도, 그리고 자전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전축 끝에는 지리상 북극이 존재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한테 이 고지자기 문제에 포함되는 요소는 지리상 북극, 고지자기극, 현재 대륙, 과거 대륙 이렇게 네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포인트를 우리가 이해하는 게 고지자기 문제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만 이해하면 끝이다 라는 거 여러분이 꼭 살펴보시고요. 고지자기 문제의 기본 원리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먼저 고지자기 극 찾기 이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네 가지 요소, 지리상 북극, 과거 대륙, 현재 대륙, 고지자기 극 이렇게 있으면 우리는 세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나머지 한 가지를 찾는 이런 고지자기 문제의 풀이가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 원리를 한 가지씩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과거에 여기에 대륙이 있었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과거에도 우선 지리상 북극은 현재와 같은 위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과거에 있던 대륙이 현재 대륙으로 이동하게 될 텐데, 이때 이 고지자기 극, 고지자기 방향 자체가 대륙과 함께 이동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대륙의 지리상 북극 이 방향에서 고지자기가 기록이 될 거고요. 그리고 그것이 대륙의 이동과 함께 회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고지자기 극을 찾아줄 때 과거 대륙과 지리상 북극 여기 이 두 개의 선을 잡고요. 그리고 이것을 현재 대륙 방향으로 함께 돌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위치가 바로 고지자기 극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방법을 한번 요약을 해보면 지리상 북극과 과거 대륙을 함께 잡고요. 그리고 이 과거 대륙을 현재 대륙 방향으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러면 같이 이동을 시켰을 때 포인트 되는 곳이 바로 고지자기 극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하면 이 과거 대륙을 현재 대륙으로 옮긴 만큼 지리상 북극을 고지자기 극으로 같은 각도 돌리면 바로 고지자기 극이 찾아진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과거 대륙 찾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 대륙을 찾으려면 현재 대륙은 문제에서 주어졌겠죠. 자, 그러면 일단 고지자기 극이 과거에는 지리상 북극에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이 고지자기 극은 대륙이 이동한 만큼 고지자기 극도 함께 이동을 해온 것이죠. 그래서 이 고지자기 극을 우리가 지리상 북극 방향으로 되돌릴 겁니다. 이렇게 되돌리게 되면 그러면 지금 과거 대륙의 위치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고지자기 극을 지리상 북극으로 원복시키고 그리고 현재 대륙을 그 각도만큼 그대로 돌리게 되면 과거 대륙을 현재 대륙을 과거 대륙으로 찾을 수 있다라는 이 방법이 있는데요. 그러면 역시나 이것도 앞에서 기본 원리 1로 제시했던 것처럼 같은 각도 돌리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아마도 이 고지자기 문제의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우선은 기본 원리는 지금 설명했던 것처럼 고지자기 극이 과거에는 지리상 북극에 위치했을 것이다. 그럼 과거 대륙이 이동함에 따라서 그 과거 대륙에 기록되어 있던 고지자기가 그대로 함께 돌아가는 거니까 지리상 북극과 고지자기 극이 이루는 각도, 그리고 현재 대륙과 과거 대륙이 이루는 각도, 이 두 각도가 같구나라는 거, 이 포인트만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원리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해가 잘 되도록 혹시나 지금 잘 이해가 안 됐다면 반복해서 시청을 하면서 이해를 해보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구를 그리고요. 그리고 적도와 자전축을 그립니다. 그리고 이 자전축 북쪽 끝, 여기가 지리상 북극이 되겠죠. 이 지리상 북극을 표시하고요. 그리고 네 가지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지리상 북극, 현재 대륙, 과거 대륙, 고지자기극. 그런데 문제에서는 당연히 이 중에서 한 가지를 빼고 주겠죠. 그래서 현재 대륙, 과거 대륙, 고지자기극 이 중에서 두 가지를 표시를 하고요. 문제 조건에 맞추어서 나머지 하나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그림으로 한번 같이 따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구를 그리고요. 그리고 적도, 그리고 자전축을 그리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 자전축 북쪽 끝이 지리상 북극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대륙, 과거 대륙, 고지자기 극 여기까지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 따라서 하나씩 빼고 주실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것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문제 조건에 맞춰서 하나를 찾는다 라고 하는 게 고지자기 문제를 푸는 꿀팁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과거 대륙이랑 지리상 북극을 주고요. 그리고 현재 대륙을 만약에 줬다. 그러면 과거 대륙, 지리상 북극을 현재 대륙 방향으로 돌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고지자기극을 찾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현재 대륙과 고지자기극을 주었다 라고 한다면 이 고지자기극을 지리상 북극 방향으로 다시 돌리게 되면 과거 대륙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고지자기극을 만약에 또 과거 대륙과 함께 알려줬다 라고 하면 현재 대륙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지리상 북극, 과거 대륙 이것을 이제 고지자기극 방향으로 함께 돌리면 역시나 현재 대륙을 찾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연습 문제 하나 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4학년도 수능 문제인데요. 이 문제를 오늘 선생님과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왼쪽에 있는 그림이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대로 옆에서 보는 방향으로 쳐다본다 라고 했을 때 오른쪽 그림으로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지구를 그린다라고 했고 적도 그리고 자전축 그리고 지리상 북극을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지궤 B는 45도 위도에 위치하고 있죠. 45도. 그리고 A는 현재 15도 정도 더 위에 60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역, 니은 이렇게 두 시기가 있는데요. 각각 A, B, 기역, 니은 이렇게 해서 총 4개의 고지자기 극을 문제에서 주고 있습니다. 그 각각을 이렇게 문제에 표시를 해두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과거의 대륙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 현재 대륙의 위치, 지리상 북극, 그리고 고지자기 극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남은 것은 과거의 대륙 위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륙 A의 위치 그리고 기역 시기의 A의 고지자기 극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지자기 극을 지리상 북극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 위치가 A 그리고 기역 시기의 대륙이 되겠죠.
자, 그리고 니은 시기에 A 대륙은 어디 있었느냐, 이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니은 시기의 고지자기 극, 이것이 지리상 북극이 되도록 이 A의 대륙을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 위치에 A, 니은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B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B는 45도 위도에 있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기역 시기에 극도 한 45도 정도 위도에 있었습니다. 자, 이것을 다시 지리상 북극으로 같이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기역 시기 A랑 같은 위치에 B가 놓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 현재 대륙을 또 이제 니은 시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니은 시기의 고지자기 극을 지리상 북극 방향으로 같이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역시나 A와 같은 위치에 하게 되더라라는 것을 지금 여기서 찾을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과거 대륙의 위치를 쉽게 찾았으니까 이 상태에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 보기입니다. A에서 구한 고지자기 복각의 절대값은 기역이 니은보다 작다. 자, 그러면 고지자기 복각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다시피 그 형성 당시에 위도가 얼마나 극이랑 가까웠느냐, 다시 말해서 고지자기 극과 과거 대륙의 위치가 현재 대륙과 고지자기 극의 위치가 얼마나 가까우냐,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될 텐데요. 자, 우선 기역 시기에 A는 적도에 있었죠. 그러니까 복각이 굉장히 작게 나타났을 거고요. 그리고 니은 시기에는 조금 더 고위도로 올라가게 되었으니까 복각이 조금 더 커졌을 겁니다. 그래서 기역이 니은보다 작다라고 하면 참인 보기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기역과 니은 시기에 A와 B는 둘 다 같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기역부터 현재까지의 어느 시기에 서로 한 번만 분리가 됐고 현재 위치에 있다라고 하고 A와 B가 갈라졌으니까, 자, 그러면 니은 시기까지는 분리가 되지 않았죠. 자, 그러면 니은 시기 이후에 분리가 되었으니까 일단 니은의 위치가 북반구고요. 그리고 이동하는 방향이 일정한 방향으로 이동했다라고 했으니까 이동하는 방향이 안 바뀌었으니까 A와 B는 북반구에서 분리되었다라는 것도 역시나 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니은 시기까지는 이제 A와 B가 함께 움직이다가 이 시기 이후에 B는 여기까지 갔고요. A는 여기까지 갔다라고 했으니까 같은 시간 동안 A가 더 많이 이동을 하게 되었죠. 따라서 평균 이동 속도는 A가 B보다 빠르다라고 해서 정답은 5번 이렇게 찾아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선생님이 알려준 꿀팁으로 한번 풀어봤는데요. 사실 지금 이 문제는 3차원으로 그림을 이미 제시를 해줬기 때문에 그림만으로 바로 우리가 접근해서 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번 해보면 자, 기역 시기 A 같은 경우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 움직였죠. 자, 그러면 A의 대륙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 움직여서 A 대륙이 여기 있었다, 0도에 있었다 라고 찾을 수가 있겠고요. 니은 시기에는 한 칸, 두 칸 이동했습니다. 그럼 A도 한 칸, 두 칸 이런 식으로 이동을 찾아줄 수가 있어요. B도 마찬가지로 찾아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조금 숙달이 되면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는데, 처음에 여러분이 연습할 때는 오늘 알려드린 이렇게 2차원의 그림을 그려서 돌려보는 것을 조금 선생님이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기역 보기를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의 고지자기 극이 기역 A보다 한참 멀리 떨어져 있죠. 지금 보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칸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런데 지금 이 한 칸이 15도니까 90도 떨어져 있다 라고 하니까 극과 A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다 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러니까 60도 떨어져 있다 라는 걸 통해서 아, 니은 시기에 극이 더 가까웠구나, 그러면 복각이 더 컸겠구나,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연습 문제까지 풀어보았는데요. 이 고지자기 문제의 기본 원리 그리고 꿀팁, 이것을 꼭 여러분이 숙지하셔서 어려운 지구과학원의 고지자기 문제를 극복하시기를 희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